안녕하세요, 최마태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다은입니다.
이제 두 번째 촬영이네요. 자, 오늘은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 촬영인데요. 바로 필름 카메라 촬영이에요.
필름 카메라.
어떤 필름 카메라를 할 거냐? 바로 이 야시카 일렉트로 35 GSN이라는 모델입니다.
우와.
굉장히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야시카라는 브랜드에서 출시한 카메라고 많은 분들 장롱에 하나씩 있을 거예요.
네. 네. 아,
그래서 오늘 들고 왔고요. 이거는 구독자 한 분이 저에게 대여해 주셨습니다.
아, 우와.
감사합니다.
우와.
인사하세요. 감사하다고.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일단 필름 카메라를 사용하려면 필름을 넣어야겠죠? 필름 넣어봅시다. 일단 rewinder를 당기면 열려요. 이렇게 뒷판이 열리죠? 열리죠? 연 다음에 필름을 이렇게 까봅니다. 오늘 들고 온 필름은 컬러 프린트 필름 135 로모그래픽 거고요. 요즘 필름 값이 너무 올라와가지고 이게 9,000원입니다. 9,000원. 얏! 들어올리고 끼워놓고 내려줍니다. 내려준 다음에 필름을 여기 스툴에 끼워 넣어주고 와인더를 감아서 필름이 감기는 걸 확인한 다음에 닫아줍니다. 그러면은 필름 장전 끝! 참 쉽죠? 그런 다음에 와인더를 이렇게 몇 번 돌려주면 촬영 준비는 끝났습니다.
음,
일단 이 카메라를 알기 전에 야시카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야시카 들어봤어요?
아니요?
좀 나이 많으신 분들이나 카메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야시카라는 브랜드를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예요.
네. 음,
맞죠?
음,
이 야시카란 1949년에 야시마 광학공업이라는 브랜드부터 시작이 되었고요.
네.
이게 나중에 야시마에서 만든 카메라라고 해서 야시마 카메라라는 게 합성어가 돼서 야시카로 개명을 했어요.
음,
그래서 그게 우리가 아는 그 야시카 브랜드의 이름이 유래고요.
음,
이 야시카라는 브랜드에서 1966년부터 만들어낸 게 바로 이 야시카 일렉트로 35 시리즈예요. 이 야시카 일렉트로 35 시리즈 중에서는 지금 구하기 쉬운 거는 GSN 모델과 GTN 모델이에요. GSN은 실버, GTN은 블랙, 이렇게 색상의 차이만 있고 기능의 차이는 똑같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즘 야시카를 볼 수 없는 이유가 뭘까? 1983년에 교세라라는 곳에 인수 합병당했어요.
아,
그래서 더 이상 야시카라는 브랜드는 볼 수가 없고 이제 교세라는 곳에서 광학적인 기기를 만드는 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다은이는 모르는 거지. 다은이 태어나기 18년 전에 망했어.
그니까요.
오래됐죠?
네.
둘, 셋, 둘, 셋. 디자인 어때요?
저는 이뻐요. 뭔가 더 옛날 분위기 나고.
저는 별로입니다. <laughs> 이 카메라에 별명이 하나 있어요. 뭘까?
뭐예요?
라이카는 알아요? 이 별명이 가난한 자의 라이카라는 게 있어요. 이 라이카라는 거는 카메라계에서도 굉장히 명품 카메라를 일컫고요.
네.
그 왜 가난한 자의 라이카라고 부르냐면은 라이카는 M 시리즈가 굉장히 유명해요. 아직까지도 팔고 있고 뭐 M10, 사파리 이런 모델도 나오고 있고, 그게 RF 카메라야. RF란 rangefinder 카메라인데 얘도 rangefinder 카메라예요. 그래서 라이카를 저렴한 가격에 써볼 수 있다는 개념으로 가난한 자의 라이카라고 부르고요.
음,
이거는 우리가 많이 쓰는 SLR 카메라는 아니에요. 그 니콘의 F 시리즈 같은 SLR 카메라가 아니고, SLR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렌즈로 들어오는 빛을 프리즘으로 반사를 해서 뷰파인더로 보이는 형식인데, RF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렌즈로 들어오는 빛이 아니라 여기 뷰파인더로 들어오는 빛을 받아요. 그래서 뷰파인더를 보시면 가운데 네모가 있죠.
네.
이 네모가 구도를 잡는 거예요. 이 네모가 찍히는 거야.
아,
이런 형식으로 찍을 수 있는 카메라고요. 라이카는 제일 저렴한 M3를 구매하더라도 90만 원이에요. 바디만.
어, 더 비싸잖아요.
그런데 얘는 얼마게요? 가난한 자의 라이카라 했는데, 제가 이걸 2015년에 매물을 봤을 때 3만 원이었어요.
아,
그때는 필름 카메라에 대한 관심이 좀 떨어질 때인데, 그때는 3만원, 5만원 그냥 선물로 주는 카메라였어.
아, 헐.
지금은 가격이 좀 올라서 10만원에서 20만원 사이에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아,
지금 중고나라에 매물도 얼마 없더라.
아, 진짜요?
그 정도로 저렴한 가격에 형성되어 있고요. 그런 값에 RF 카메라를 쓸 수 있다는 거죠. RF 카메라로 유명한 거는 라이카 M 시리즈랑 라이카 바르낙, 걔네가 한 50만원 하거든요.
음,
그리고 콘탁스 G 시리즈, 콘탁스 G1, G2가 있는데 G1은 30만원에서 50만원 하고 G2는 100만원이 넘어요.
음,
그런데 얘는 10만원에 쓸 수 있으니까 RF 카메라를 싸게 쓸 수 있는 거죠.
네.
그게 가난한 자의 라이카에 대한 이유야.
음, 음,
그런 별명이 붙은 이유. 근데 디자인 보면은 역시 싸구려예요. 제가 라이카 M7을 써서 그럴 수도 있는데 일단 디자인이 별로입니다.
아,
걔는 재질도 엄청 고급스러운데 얘는 재질도 별로 안 좋고, 솔직히 여기 디자인이 너무 별로예요.
아, 아, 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파인더, 그리고 초점 파인더, 여기 창이 뭐야 이거 별로죠? 이건 노출을 받아들이는 부분인데 이 창이 약간 그거 같아 진짜. 약간 셰시. 그 지금 저 창문 셰시 그거 같아서 좀 별로고요. 디자인은 개치니까 난 별로다.
맞아요.
외관을 보시면 바디가 크죠? 렌즈는 칼라 야시논 DX f1.7 45mm고요. 여기 조리개 링이 있고 초점 링이 있습니다. 이 조리개 링 특이한 거 있어. 자, 여기 조리개 링이 있죠. 조리개 링 보시면은 16부터 1.7이 있는데 그 위에 그림이 있어요. 창문, 구름, 태양이 있죠. 이 야시카 일렉트로 35를 만들 때 이거는 누구나 쉽게 쓸 수 있는 카메라를 만들자고 해서 그냥 쓰는 사람도 밝은 날에는 이렇게 해야 되구나, 흐린 날에는 이렇게 해야 되구나, 실내나 창문에서는 이렇게 해야 되구나를 알 수 있도록 그림을 그려놨어요. 특이하죠? 지금 좀 흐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주 쉽게 해놨습니다. 초점링은 뒤에 있습니다. 그리고 모드가 세 가지가 있어요. 얘는 오토 모드, 그리고 벌브 모드, 그리고 플래시 모드. 이 벌브 모드는 셔터를 누르는 동안 셔터가 찍히는 거고요. 찍어버렸네. 오토는 자동, 플래시는 플래시겠죠. 그리고 이거는 ISO 세팅이에요. 내가 필름을 넣었을 때 그 필름에 대한 ISO를 세팅해 주는 거예요. 이거를 돌리면은 세팅이 되고요. 지금 200을 넣었기 때문에 200으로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slow LED 창, 이거는 over LED 창, 핫슈, rewinder, winder, 셔터 버튼, 셔터 버튼 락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잠기죠. 그리고 뒤에는 배터리 체크라는 게 있어요. 배터리 체크를 누르면 오른쪽에 빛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원래 여기 빛이 들어옵니다. 초록색불로.
아, 들어온다. 보인다.
이러면 배터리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여기 동전을 뚫는 곳 같은 생긴데 열면은 뭐 HM4 머시기 전용 배터리가 있었는데 이제는 단종이 돼서 안 나와요. 그게 수은 배터리라서.
음.
그래서 LR44를 4개를 써서 어댑터를 쓸 수 있는데 어댑터를 끼워서 넣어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렇게 쓰고 있더라고요. 여기 한번 써볼래? 등불 사용 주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 카메라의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시킬 거니까.
네. 어, 네.
오케이. 자, 먼저 필름을 넣었어요.
네.
필름 넣은 다음에는 무엇을 해야 될까?
이거 조절.
땡!
네.
제일 처음에는 여기 있는 ASA를 맞춰야 된다고 했죠. 지금 필름의 ASA가 200이면은 이 빨간색 점을 200으로 해야 돼요.
음,
이거는 DX가 지원되지 않기 때문에 수동으로 해야 되고요. 그 다음 해야 될 거는 뭐냐면 조리개를 맞춰줍니다. 여기 빨간색 줄에 있는 이 2.7, 2.8, 4 이런 게 있죠. 맞춘 다음에 와인더를 한번 감은 다음에 셔터를 반쯤 눌러봅니다. 그러면은 오버에 빨간색이 들어오죠. 아니면은 슬로우에도 들어오기도 합니다. 들어오죠. 이게 뭐냐면 이건 노출계예요. 정확히 말하면 오버는 지금 노출이 오버되었다, 슬로우는 지금 노출이 부족하다를 뜻하는 거고, 노출 센서는 여기 달려 있어서 여기를 막으시면 안 돼요.
음, 음,
오버가 뜨고 있다 그러면은 뷰파인더에서도 빨간색 화살표가 뜨고 여기에서도 빨간색 LED가 뜨고요. 만약에 슬로우다 그러면은 뷰파인더에서 왼쪽으로 가리키는 화살표가 뜨고 여기서도 LED가 떠요. 슬로우면은 조리개를 좀 열어줘야겠죠. 셔터 스피드가 너무 느리다는 거니까.
음.
그리고 오버면은 조리개를 다시 조여줘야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조리개 우선 모드밖에 없어요. 수동 모드가 없어. 그리고 셔터 우선 모드도 없거든요. 그래서 셔터 스피드가 500분의 1에서 30초야.
네.
요즘 카메라 32,000분의 1이죠. 그런데 얘는 500분의 1 이상 찍을 수가 없기 때문에 조리개를 무조건 조이는 게 좋겠죠.
음.
낮에는. 그렇게 해서 오버랑 슬로우가 안 되는 딱 그 사이를 찾아가지고 조리개를 맞춰줍니다. 그런 다음에 뭐 해야 될까?
네, 찍으면 되지 않아요?
틀렸지? 얘는 RF 카메라죠.
네.
그러면은 구도를 맞춰줘야 돼요. 구도를. 자, 한번 구도를 맞춰봐요. 구도를 어떻게 찍을 건지.
네모 안에 맞췄어요.
맞췄어요?
네.
이렇게 찍으면 돼요.
찍어요?
그러면은 누르면 안 돼. 아직 누르면 안 돼.
아, 진짜요?
왜 누르면 안 되냐면은 초점 잡아야지.
어, 초점이 약간 안 맞, 어떻게 맞춰요?
이 야시카 35 일렉트로는 초점링이 여기 있어요. 이 파인더를 보면서 초점링을 돌려줘야 되는데 이 파인더가 솔직히 난 진짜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이게 왜 안 좋냐면은 제가 쓰던 라이카 M7, 라이카 M3, 라이카 M6 같은 경우에는 얘랑 똑같이 이중 합치 방식을 사용을 해요. 그런데 그 이중 합치 창이 라이카 시리즈들은 그 큰 네모 안에 작은 네모가 아주 선명하거든요.
음,
근데 얘는 큰 네모 안에 다이아몬드 형태예요. 네모가 아니라 다이아몬드 형태다.
음.
그게 노란색이야. 보시면 노란색 보였죠?
네.
가운데 여기 있는 상이 두 개가 하나가 되면은 초점이 맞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를 돌리면서 다이아몬드 안에 있는 상이 두 개가 하나가 될 때 찍어야 되는데 그 두 개가 하나가 되는 게 보기가 힘들어.
아, 아.
얘는 한번 돌려봐봐. 돌리면서 맞춰봐봐. 그 다이아몬드에 있는 상이 두 개가 하나가 되도록.
어, 어, 네.
하나가 됐어요? 잘 안 보이죠? 근데 두 개가 하나가 막 돌아가죠. 막
네. 하나, 둘, 셋.
굉장히 난이도가 있습니다.
<laughs> 어렵네요.
이거 RF 카메라 중에서도 좀 힘든 것 같아요.
음,
이거 이중 합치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 너무 작아가지고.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쉽지 않죠? <laughs> 이 카메라 사용하실 때 주의하실 게 있는데요.
네. 네.
내가 이 카메라 찍을 때 뭐 야간에 당연히 슬로우가 뜨겠지.
네.
셔터 스피드가 느려지니까. 그런데 슬로우로 있을 때 셔터를 잠깐 눌렀다가 다시 빼면 안 돼요. 왜냐면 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자동으로 맞춰줄 때 만약에 내가 2초로 찍을 건데 난 셔터를 1초만 눌렀다 그러면은 셔터가 열리면은 자동으로 셔터가 다시 닫혀요.
음,
이거를 누르는 동안만 셔터가 열리게 되어 있어. 그래서 이 점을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배터리가 없을 때에는 무조건 셔터 스피드가 500분의 1로 작동된다고 해요.
네. 음,
비상 셔터가 500분의 1인 거죠. 그리고 이 카메라의 장점은 뭘까? 일단 싸다.
음,
그리고 1960년대 만들어졌지만 전자제어식 노출계가 들어있다. 그래서 자동 모델이죠. 그게 정말 편하게 노출 맞출 수 있는 거다. 그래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
한 장 한 장을 소중하게 찍을 수 있습니다. <laughs> 이거 왜냐면 이는 수동 초점 모델이기 때문에 초점을 맞추기가 어렵죠.
어, 네.
게다가 RF 모델이라서 더 어렵고요. 그리고 RF 모델 중에서도 다이아몬드가 노란색이라서 더 힘듭니다.
음, 음.
그래서 한 장 한 장 찍을 때 내가 뭘 찍고 있는 거지? 이걸 찍어서 뭐 하는 거지? 내가 뭘 표현하고 싶어 하는 거지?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그렇네요.
<laughs> 그래서 한 장 한 장 아주 소중하게 촬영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
소중하게 찍어볼까?
<laughs>
하나, 둘, 셋. 그런데 단점이 좀 더 많아요. 첫 번째, 디자인이 구리다.
아,
다음에 다른 카메라 보여줄게. 디자인이 너무 투박합니다.
음, 네.
이건 취향일 수도 있는데 일단 여기 위에 slow over 이거 마음에 안 들고요.
음,
이 뒤에 배터리 체크 너무 큽니다. 이거 너무 커요.
음,
인간적으로 너무 크다. 그리고 ASA 이거 위에 있는 거 좀 짜증남. 나 처음에 셔터 스피드인 줄 알았음.
음,
이거 그냥 뒤에 해주거나 어디 숨겨놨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좀 아쉽다. 이게 이런 거 보통 셔터 스피드 아래에 있거나 rewind 옆에 있거든요. 근데 얘는 아예 대놓고 있음.
음.
디자인적으로 좀 구성이 별로입니다. 두 번째 단점은 말했듯이 이중 합치 그 창이 너무 작고 노란색이라서 힘들고요.
네, 네. 음,
눈이 많이 옵니다. 한번 찍어줄게. 눈 오니까. 여기 서봐.
우와, 눈 짱 많이 온다.
하나, 둘, 셋. 세 번째, 너무 무겁고 커요.
네,
얘가 750g이거든요. 무겁죠?
네,
필름이랑 배터리 포함해서 750g인데 지금 우리가 찍고 있는 저 카메라 알파 6400에 10-18 더한 게 한 800g 될 거예요.
네. 음,
저거랑 비슷하다는 거죠. 그리고 요즘 많이 사는 후지필름의 X105 그게 500g 안 돼요. 그리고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니콘 Z50에 번들 렌즈 포함한 거 600g 정도 돼요. 근데 750g이죠.
음,
전혀 컴팩트하고 가볍지 않습니다.
음, 그렇네.
이거는 좀 무겁다고 표현해도 되겠죠.
음,
그래서 데일리용 필름 카메라로는 솔직히 좀 안 좋음.
음, 음, 맞아요.
그리고 크고 투박해. 주머니에 넣을 수도 없죠. 매달고 다녀야 되는데 좀 힘듭니다. 그렇다고 디자인이 엄청 이쁜 것도 아니고.
음,
그 다음 단점, 노출 보정계가 없어요. 조금 좋은 필름 카메라들은 노출 보정을 할 수 있게 플러스 0.3, 마이너스 0.3, 뭐 플러스 1, 플러스 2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게 없어요.
네. 음,
없는데 그걸 대체할 수는 있어.
음,
여기 있는 ASA를 내가 바꾸면서 노출을 보정할 수 있어. 내가 노출을 좀 밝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필름의 ASA보다 조금 낮추면은 사진이 밝게 찍혀.
음, 음,
그리고 내가 조금 노출 어둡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내 필름의 ASA보다 좀 높게 하면은 어둡게 찍힙니다.
음,
이 ASA가 3분의 1 스타씩 되어 있어요. 그래서 노출을 3분의 1씩 맞출 수 있습니다.
음,
노출 보정기 다이얼처럼 쓸 수 있죠.
음.
그리고 마지막 단점이 하나 있어. 이거는 RF 카메라의 공통 단점.
뭐예요?
그 중에서 얘는 좀 심해. 여기 0.8 적혀있지.
네, 네,
이거 미터 적혀있지. 제일 왼쪽에 있는 게 0.8m지.
네,
그럼 이게 무엇을 뜻하는 걸까? 최소 초점거리가 0.8m, 80cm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초점이 안 맞아요.
네,
최소 80cm 떨어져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카페 가서 앞에 있는 사람 찍고 싶다 그러면은
네. 아, 이렇게 하는.
뭔지 알지?
<laughs> 아, 아,
그 정도로 초점거리가 깁니다. 그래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크게 찍고 싶다, 그런 거 안 됨.
음.
최소로 찍어볼게. 하나, 둘, 셋. 이게 최소 초점거리예요. 몇 번 더 찍어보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 봐봐. 하나, 둘, 셋.
여친짤.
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는 거죠.
음.
이거는 누구나 사용할 수 있게 디자인되었다고 하는데 너가 한번 사용해 보세요. 네, 초점 맞춰야죠.
하나, 맞다.
잘 안 보이죠?
네, 너무 흐릿해가지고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일단 하나, 둘, 셋.
찍고 와인더를 한번 감아줘야 돼, 이렇게. 그렇지. 그러면은 감긴 겁니다. 이런 것도 한번 찍어볼까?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필름을 다 찍었으면은 이제 필름을 빼야겠죠? 필름을 빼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음,
여기 하판에 버튼이 있어요.
네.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여기 rewinder에 화살표가 있죠?
우와.
이대로 감아주면 됩니다.
어, 그래요?
만약에 저 버튼을 안 누르고 감았다 그러면은 필름이 찢어집니다. 탁 걸리는 느낌이 나면은 rewinder를 다시 열면 필름이 감겨 있는 거죠.
우와.
이러면은 촬영 끝. 어렵지 않죠? 막 라이카 바르낙처럼 막 필름 자르고 넣고 막 이런 거 아니니까 나쁘지 않아요.
음,
이 촬영을 용이하게 한다는 촬영의 용이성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어때요? 이 카메라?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요.
잘 찍혔을 거야? 이 카메라가 결과물은 라이카에 딱히 다 후달리는 건 아니거든요.
네. 음, 아, 음,
대신 디자인이 별로 좀 더 사용성이 좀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잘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laughs> 특히 이거는 필름 카메라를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렇게 좋지 않은 선택이에요.
음,
왜냐하면 일단 RF 카메라가 난이도가 높고요.
네.
이 가격대에 너무 다 좋은 카메라들이 너무 많아요. 내가 수동 카메라를 쓰고 싶다 그러면은 니콘의 FM2, 뭐 캐논의 AE1 이런 게 즐비하고요. 뭐 미슈퍼 이런 것도 있고 X700도 있고 다양한 게 정말 많고요.
음,
그런 SLR 카메라가 입문하기 더 쉽고, 나는 수동 카메라 싫다, 초점도 자동으로 하고 싶어, 필름도 자동으로 감아줬으면 좋겠어, 그러면은 니콘의 F100, 뭐 F801, 캐논의 EOS 5 이런 거 사시면은 됩니다.
음, 네. 음, 음, 음,
걔네들도 한 10만원, 20만원이면 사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카메라를 필름 자체에 입문하기에는 비추천.
음.
대신 RF 카메라에 대한 향수가 있거나 RF 카메라에 대한 경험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아주 저렴한 가격에 경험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장점이에요.
아, 음,
그래서 나는 RF 카메라를 쓰고 싶다는 사람에게는 추천.
음,
하지만 나는 RF를 좀 포기하더라도 차라리 롤라이 35를 구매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리고 설명 안 했네. 타이머 기능이 있음. 이 렌즈에 보시면 레버 있거든요.
어.
렌즈에 레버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와인더를 감고 찍으면 올라가죠?
우와.
다 올라가면 찍는 거예요. 찍었다.
아, 또 찍혔어요?
<laughs> 잘못 찍혔을걸? 하여튼 그런 기능도 있고, 진짜 RF를 써보고 싶은 분이면은 추천드립니다.
음, 음,
왜냐면 라이카 M6 200만원 하죠. 렌즈 포함하면 260이고요. 얘는 그리고 노출도 자동이니까 좋지?
음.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끝.